주산천하 이럴 때일수록 멘탈 관리 잘합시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넘어갔습니다. 자, 결국에는 기업을 봐야 되겠습니다. 대박앤세일이 펼쳐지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 자, 보면 3차 접종 SK바이오사이언스 맞아볼까. 오, 굉장히 좋은 우리의 어떤 백신 주권을 지키는 위대한 기업이니까 보면 그런 어떤 부분에서 자, 보면 임상실험 참여자 모집하는 이런 부분이 되겠고요. 자, SK바이오사이언스의 백신 후보 물질 임상 관련해 부스터샷 대상 모집이 시작됐다. 그래서 국가임상실험 지원재단은 고려대학교 산학협력단과 어제 맺은 협약을 토대로 국산 코로나 백신 추가 접종 참여자의 어떤 모집, 이런 어떤 부분을 말해주고 있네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번 임상실험은 예방접종을 완료한 만 19세 이상 50세 미만의 성인을 대상으로 SK바이오사이언스의 코로나19 백신 후보물질 GBP510에 추가 접종했을 때 바로 안정성과 면역원성을 확인하게 된다는 이런 점을 말해주고 있죠. 보면 정말 어떤 굉장합니다. 보면 그렇게 해서 정말 우리 형들 진짜 열심히 하는 형들, 우리 형들 <laughs> 정말 야, 이게 진짜 이게 참 백신을 만든다는 자체 이게 대단한 거겠죠. 그래서 550명 모집하면서 일단 고려 대구 구로병원과 경북대병원, 그래서 전남대병원 참여의향 이렇게 해서 동아대병원, 아주대병원 이렇게 착착착착. 우리 백신 주권 지켜야죠. 보면 백신 주권 우리 지켜야지. 보면 결국에는 백신 주권을 지키는 일이 우리의 대한민국을, 우리 위대한 나라를 지키는 일이니까 보면 그렇게 해서 자, 우리 강립이 형이 열심히 일하고 있네요. 보면 우리 강립이 형 정말 어떤 우리 SK바이오사이언스의 이런 어떤 부분 정말 <laughs> 빨리 해, 빨리 해줘 뭐 이런 어떤 부분으로 얘기를 하는 게 되겠죠. 그래서 식품의약품안전처는 김강립 차장이 세계보건기구 WHO의 집행이사회에 참여를 해서 SK바이오사이언스 코로나19 백신 후보물질 GBP510의 긴급사용 목록 등재를 신속히 심사해달라고 요청하는 이런 어떤 부분, 굉장한 부분이 되겠죠, 보면. 그래서 식약처에 따르면 김 처장은 지난 24일부터 29일까지 스위스 제네바에서 개최된 WHO의 제150차 집행이사회 우리 측 수석 대표로 참석한 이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보면 WHO의 사무총장은 한국개발 백신의 긴급사용 목록 등재에 대해 기꺼이 협의하겠나이다. 뭐 이런 점을 얘기해요. 빨리빨리 해줘라, 빨리빨리 해줘, 법이요. 자, 이런 부분에서 우리의 SK바이오사이언스의 역할은 더욱더 중요해지는 부분이 충분히 굉장히 많이 있다. 그래서 이번 집행이사회는 차기 WHO 사무총장 후보 지명 절차와 지난해 개최된 세계보건총회 특별회기의 결과 보고에서 WHO의 지속가능한 재정에 관한 회원국 간의 실무그룹 논의 결과 보고서에 주요 의제로 이렇게 진행된 이런 부분이 되죠. 그래서 이번 이사회는 34개 집행이사국만의 스위스 제네바에 현장 참석을 하고 집행이사국이 아닌 회원국은 화상으로 참석하는 혼합형 방식으로 개최되는 이런 어떤 부분이 된다. 뭐 이런 점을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김 처장은 회의의 2차에 대한 부분 제25일 차기 사무총장 지명 절차에 참여하는 이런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식약처에 따르면 김 처장은 면담에서 SK바이오사이언스의 코로나19 백신 후보물질 GBP510이 현재 임상 3상을 진행 중에 있으며 한국 최초로 코로나 백신이 될 것이라는 점. 한국 최초로 우리가 만드는 겁니다. 지금 시장에서 막 흔들면서 정말 어떤 퍼렁이 스머프들이 가득한 정말 어떤 계좌를 열어보기 너무 힘든 그런 어떤 상황이지만 우리가 멘탈 관리해서 정말 다시 한번 SK바이오사이언스 전고점 돌파 전 정상에 다시 오르는 우리가 산행을 한다고 생각해야죠. 물론 마음이 아프지. 지금 뭐 금리 인상, 아이 뉴욕 증시 진짜 왜 이래, 연준들 왜 이래 법이야. 연준이 도대체가 왜 이렇게 자꾸만 우리를 또 당하게 하는지 몰라 지금 뭐 그렇게 해서. 자, 매파기조 돌변. 아이 진짜 사람이 이렇게 돌변하고 그래 법이요. 그렇게 해서 미 연준은 결국 3월 금리 인상 최대 7회 이상 가능성에 대한 부분, 이런 어떤 가능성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해주고 있는. 아니 파월 형, 우리도 살자 좀 제발. 우리 개미 좀 힘들게 하지마 파월 형 진짜. 나 형 이름을 알고 있어 이름은. 근데 이 형하고 저는 친하진 않습니다. <laughs> 아이 파월 형, 뭐야 이거 금이야? <laughs> 가짜 아니야?
파월 형주 우리 좀 살려주세요 제발 좀. 그렇게 해서 자, 2월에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회의가 열리지 않는 점에서 당장 3월부터 기준금리가 지속적으로 오를 수 있다는 그런 어떤, 아, 지금 계좌가 박살나서 힘들어 죽겠구만. 지금 연준형이 좀 도와줘야지 진짜. 좀 그렇게 해서 파월 의장은 그 FOMC 정례회의에서 기자회견에서 조건이 <laughs> 무르익는다고 가정한다. 아니, 이 형이 뭐 어디 시인이 되고 싶으면 퇴직한 다음에 시인이 되시든가 무르익긴 뭘 무르익고. 아, 진짜. 3월에 금리를 오를 수도 있다는. 그래서 또 애매한 표현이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상당히 완화적인 통화정책에 꾸준히 벗어나는 한 해가 될 것이라는 이런 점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보면. 근데 뭐 이런 부분이야 뭐. 그래서 우리 SK바이오사이언스 형들아, 지금 신규 확진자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그런 부분. 와, 형들아, 신규가 14,518명이네. 와, 대단하네. 형들아, 지금 코로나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보면 연일 역대 최다치, 이럴 때 조심해야 되죠. 그래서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0시 기준으로 이런 어떤 부분에서 굉장히 심각한 이런 어떤 부분이 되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이런 부분에 다시 한번 이런 어떤 부분 좋아질 수 있는 부분 충분히 나아질 수 있겠죠. 보면 이렇게 해서 자, 보면 SK바이오사이언스 이제는 좋아질 모습 너무 과도하게 하락했죠. 보면 예, 너무 과도하게 좀 하락한 그런 부분에서 보면 우리는 형들아 결국에는 정말 어떤 우리가 평소에 공부했던 투자자는 가격이 하락할 때 공포를 이기는, 지금 공포를 이겨야 됩니다, 형들아. 물론 무섭지. 계좌를 봐도 퍼렁이가 막 잔뜩 있고 막 그런데 이럴 때 공포를 이겨야 됩니다. 공포를 이겨야 돼, 공포를. 이 또한 지나 어느 순간에 지금 바닥이야. 어느 순간에 지금 바닥이야. 보면 버텨야 돼. 어쩔 수 없어. 우리의 인생 버티는 거 아니겠어, 보면. 물론 마음은 힘들지, 보면. 그렇게 해서 또한 가격이 상승할 때 열강, 이거 가격이 상승해서 열광할 때가 오는 겁니다. 지금은 오히려 더 버티고 포송이 울릴 때는 천천히 천천히 모아가는 그런 부분을 이렇게 생각을 가지셔야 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다. 뭐 이런 점을 좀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월봉에 대한 부분 추가에 있어서 과도한 하락선에서 눌려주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강력하게 터닝하다 바닥 찍고 결국에는 터닝하게 나오지. 보면 GBP 510 백신 주권 지키는 아무나 합니까 현들아? 우리가 합니다. 우리가 반드시 해요 보면. 시세를 믿는 게 아니라 기업을 믿어야 되겠죠 보면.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죠. 오케이, 뭐 이렇게 해서 힘드네 <laughs> 형들아. 음봉이를 보고 있으면 힘듭니다. 이거 딴 거 보죠, 보면. 형들아, 결국에는 우리 그 강리비 형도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또 좋은 소식 나오겠죠, 형들아. 그래도 힘을 냅시다 우리가. 자, 아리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자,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